하나님은 성도들을 복을 주시되 고난을 통하여 단련하여 영의 사람으로 변화되면 아브라함의 복을 허락하십니다. 영의 사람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하게 순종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예수만 믿으면 영의 사람이 되고 모든 일에 갑자기 만사가 형통해지는 줄 압니다. 예수만 믿으면 고난이라는 것은 전혀 다가오지 않고 꿈같이 아름다운 생활만 다가올 것이라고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못 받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또한 많은 시련과 환난도 다가옵니다. 자기 자신의 재능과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육체를 신뢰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부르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사용하심을 증명하기 위해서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도록 훈련하시는 겁니다. 그 시험과 환난을 통하여 우리의 인격이 변화받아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도록 성령이 세례하시고 지배하시고 충만하게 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단련을 통하여 우리들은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성도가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하게 되는 그 그릇을 만드는 과정을 토기장이와 진흙에 관한 사실을 가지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토기장이가 좋은 그릇을 만들려면 먼저 좋은 진흙을 찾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세상을 감찰하시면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토기장이는 산과 들로 다니면서 진흙이 매장되어 있는 장소를 발견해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이 매장되어 있는 장소를 발견해내면 그 다음 요사이는 포크레인을 가지고 가서 그 표면을 긁어내고 포크레인을 가지고 가서 그 진흙을 찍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굉장한 충격과 변화가 다가올 것은 당연한 이치인 것입니다. 수천 년 동안 혹은 수만 년 동안 산과 들에 아무런 변화가 없었는데 갑자기 불도저의 우렁찬 소리가 나고 날카로운 불도저의 칼날이 표피를 긁어내고 포크레인이 와서 찍어내니까 굉장한 충격과 변화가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죽고 예수로 태어나 성령의 집에 인도받고 예수 인생을 살면서 구원을 받아 예수님께로 나온다는 것은 이와 같은 굉장한 변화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사용하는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세상에서 찾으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무나 다 무조건 하고 택하지 않습니다. 절대 주권적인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원하시는 사람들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이러므로 주님께서 수많은 사람 가운데 우리를 보시고 세상에서 파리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만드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악이 만연하는 세상에서 오랫동안 세월 동안 뿌리를 내려 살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성령의 불도저로 밀어내고 성령의 포크레인을 가지고 찍어서 깨어, 깨어내자니 고난을 당하지 않고 평범하게 예수를 믿고 나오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당합니다. 혹은 가정적으로 혹은 생활면에서 혹은 자녀 때문에 건강 때문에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깊은 시험과 환난 혹은 고통이 다가와서 우리를 옛날에 안주하는 그 자리에서 찍어내는 것입니다. 더 이상 도저히 옛날식으로 살 수가 없고 옛날에 처소에 앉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온 전신에 가스 엉겅퀴가 돋아나서 찌르기 때문에 그곳에서 튀어나오지 아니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좋은 가문에서 부모가 다 예수를 믿고 성령께 영광 돌리는 가운데 평범하게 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대개 부모가 예수를 믿지 않고 가정에 그리스도를 모르는 그런 곳에서 예수를 믿고 나오게 될 때는 죄악의 세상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불도저와 포크레인에 찍어내는 고통을 당하고 난 다음에 선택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좀처럼 회개하고 나오지 않습니다. 아마 말씀을 들으시는 분 중에 거의 대다수가 깊은 시련과 고난 가운데 천부의 의지 없어 손들고 나옵니다. 항복하고 나왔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올 때 제일 먼저 체험하는 실제 역사 체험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까요? 그 과정을 토기장이와 진흙을 통해서 잘 배울 수가 있습니다. 토기장이는 진흙을 산과 들에서 판에 공장에 가다 놓았지만 그대로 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산과 들에 있으면서 온갖 더러운 것이 진흙이 다 섞여 있는 것입니다. 혹은 짐승의 뼈나 썩은 살점도 거기에 섞여 있습니다. 나뭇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돌이 들어있습니다. 여러 가지 불순물과 부패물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그대로 결코 진흙을 가만히 그대로는 그릇을 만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불순물을 제거해야 됩니다. 씻어내야 됩니다. 이런 굉장한 시설을 해서 그것을 진흙을 갖다 놓고 난 다음에 물을 가지고서 진흙을 씻어냅니다. 아주 깨끗한 물이 콸콸 쏟아져 나오고 그 물에 진흙을 씻습니다. 그러면 물이 진흙 속에 들어오고 진흙이 물 속에 들어가서 물과 진흙이 섞여서 그 가운데는 부패한 것이 씻겨 나가고 나무 잎사귀가 씻겨 나오고 나뭇가지들이 분별되어 나오고 돌멩이가 녹아되어 나갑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흙이 아주 겉과 속이 하나도 남김없이 깨끗하게 씻음을 받아야 비로소 그것을 가지고서 아름답고 좋은 그릇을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씻는 과정이 없이 진흙을 가지고 그릇을 만든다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죄악의 세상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찢겨서 꺾여서 이끌어냄을 받았어도 그대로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 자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천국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둘째 단계로 체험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회개하여 씻음을 받는 과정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속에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의 죄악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비로소 내가 얼마나 더러운 것을 알게 됩니다. 옛날에 죄악된 세상에 섞여 살던 동안에는 그 가운데 늘 있었으므로 얼마나 내가 큰 죄악인 것을 몰랐습니다. 죄악을 먹고 마시고 그 부패 가운데 살았기 때문에 그걸 당연한 것인 줄 알았는데, 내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주님 앞에 와서 성령이 비추는 그 광채 앞에 서서 보게 될 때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음, 세상에서 나왔다 하더라도 옛날에 하나님 믿지 않고 하나님을 반역한 죄가 가장 무서운 죄라는 것을 뼛속까지 깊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회개하기 전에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면의 상처, 잠재의식이 고쳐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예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십자가 못 박혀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내면의 상처, 잠재의식을 고치고 씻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의 영과 마음과 몸과 전체를 씻어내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하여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정결케 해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지금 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죄가 다 씻김 받습니다. 과거의 죄, 현재의 죄가 다 씻김 받습니다. 거기에다가 성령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내면의 상처, 잠재의식을 치유하면서 내 문제, 혈통의 문제, 세상에서 받은 상처, 스트레스를 다 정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으로 태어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우리의 말을 새롭게 합니다. 생각을 새롭게 합니다. 행위를 새롭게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정하게 해주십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또 우리에게 들어와서 말씀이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가 일러준 바로 이미 깨끗함을 얻었다 말씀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보혈로 씻음 받아야 되고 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입어야 되고 말씀으로 깨끗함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젖혀버리면 우리는 불순물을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서 보혈에 대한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성령의 역사하는 말씀을 부인하고 하나님 말씀 대신에 세속적인 이야기로 꽉 세워놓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그러한 사람들이 교회 와서 오랜 세월이 지났다 하더라도 그 썩은 진흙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잠재의식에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 조금 무슨 일이라면 드러나가지고 자기를 덮쳐가지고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것이 되지 못합니다. 교회라는 것은 사회 운동하는 처소가 아닙니다. 교회라는 것은 사회를 정의를 구현하기 위한 정치단체도 아닙니다. 교회라는 것은 하늘나라가 임하여 역사하는 처소인 것입니다. 교회는 바꾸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증거되어야 되고, 교회는 성령 역사가 인정이 되어야 되고, 교회는 하나님 말씀이 전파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내면의 상처, 잠재의식을 치유하는 곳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들어와서는 사람들이 죄 씻음 받고 성령으로 내면의 상처, 잠재의식을 치유하여 마음이 거룩하게 되고 새롭게 되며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생활이 깨끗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 나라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빌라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서 심판하려고 할 때 내가 과연 이 세상 임금이냐고 말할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교회라는 것은 세상 나라에 속한 것이 아니요 세상 권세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권세가 다스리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교회는 천국의 역사를 전파하는 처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흙은 교회 예배당에 들어와서 하늘나라를 위한 은혜를 통해서 성령으로 정결하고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마음의 기쁨이 충만해지고 마음의 평안이 가득 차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롭게 살겠다는 의욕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생의 체험인 것입니다. 교회 와서 중생을 체험하면 이 세상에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잘못 살아온 것 같은 감정이 생기고 깨달음이 오는 것입니다. 마음이 기뻐지고 평안하고 그 마음이 정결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찬송을 부르고 예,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서 우리가 이제는 충분히 예, 영적인 사람, 하나님과 관계 있는 영의 사람을 되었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토기장에서 씻은 진흙을 가지고서 그대로 그릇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아직 그 진흙은 깨끗하게 씻어졌지만 그 가운데 많은 진흙이 딱딱하게 덩어러져 있는 것입니다. 그 딱딱하게 덩어러져 있는 진흙을 가지고서 아무리 녹로에 얹어서 그릇을 만들려고 해도 그릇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진흙을 부드럽게 깨뜨려야 되는 것입니다. 찰진흙이 되어야 잘 이겨지도록 부드럽게 깨뜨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기장이는 이 진흙을 또 다른 공장으로 가지고 와서 혹은 큰 망치로 혹은 적은 망치로, 망치로 진흙을 때리고 짓이기고 반죽을 하는 것입니다.
진흙은 그대로 찔리고 부수고 진흙이는 반드시 그런 과정이 지나야 그 안에 있는 부서진 여러 가지 뭉쳐진 덩어리가 깨어져서 부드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그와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서 보혈로 씻고 성령으로 성결하게 되고 말씀으로 깨끗함을 입었다 할지라도 그 다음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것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깨뜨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가졌던 여러 가지 자아중심, 고집, 탐욕, 거만, 욕심, 분노, 무지 이런 것들 꽉 들차 있습니다. 이대로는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것으로 만들 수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깨뜨려야 되는 것입니다. 탐욕을 깨뜨리고 교만을 깨뜨리고 고집을 깨뜨리고 아집을 깨뜨리고 불순종을 깨뜨리고 불신앙을 깨뜨리는데 깨어지는 사람이 안 아플 도리가 있겠습니까? 진흙이 그냥 망치로 때리고 방망이로 때리고 짓이기듯이 하나님께서 믿고 구원받는 사람을 무차별 정도로 주님께서 깨뜨리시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깨뜨리십니다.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뜨리지 아니하면 우리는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고 처음 평안하고 기쁘고 의롭고 좋았으나 그 다음 과정에서 동남풍이 불고 서풍이 불어오고 시험과 환난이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 예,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반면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는데 다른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시험과 환난도 주셔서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게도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이 그리스도 신앙생활 가운데 반드시 다가옵니다. 한 면에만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지 않고 그냥 막 몰아넣으면 도망이라도 치겠는데 반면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고 다른 면에는 하나님께서 연단하시고 단련하시기 때문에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로 만들기 위해 이 과정을 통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에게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고난이 다가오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거대한 잘못입니다. 사람은 고난을 통해야 깨어져서 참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받아야 순종함을 배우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보세요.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이지만은 이십오 년 동안 고난을 받아서 그는 나의 백수가 되어서 완전히 깨어졌습니다. 그 외독자 이삭을 잡아 모리아산에서 제물을 드리러 갈 때 두말하지 않고 순종하는 완전히 깨어지고 순종하는 그릇이 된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야곱이 깨어지는 데는 이십 년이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는 나중에 얍복강 나루터에서 깨어지지 못해가지고 온전히 순종하지 못해가지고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서 절림발이가 된 다음에 야곱은 깨어져서 하나님께 순종함을 배우는 하나님의 그릇이 되었습니다. 요셉도 잘 알죠. 그렇게 정결하고 깨끗한 사람이지만 요셉을 하나님께서 쓰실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는 심지어 종으로 팔리게 하시고 예, 억울한 누명써 감옥에 들어가서 그를 산산조각이 나도 깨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십삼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의 종살이 감옥살이 그 심신이 깨어질 대로 깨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들어서 아름다운 그릇으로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모든 위대한 지도자지만 그는 사십에 하나님께서 내쫓김을 받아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외롭고 적절한 곳에서 버림받은 인생으로 방황하며 목동으로 처가살이라면서 그는 깨어졌습니다. 교만이 깨어지고 오만이 깨어지고 고집이 깨어지고 자기 힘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이 깨어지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생각으로 차고 나중에는 주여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하든지 실하든지 주님 뜻대로 할 수 없어서 순종하는 그릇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주님이 사용하는 그릇은 깨어져야 되는 겁니다. 더구나 큰 그릇을 만들려면 더 반죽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이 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조그마한 그릇은 좀 덜 덜 깨어지고 반죽이 잘 안 되어도 만들 수 있지만 더 큰 그릇은 크게 깨뜨려서 아주 말랑말랑하게 반죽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크고 작은 그릇에 따라서 흙을 깨뜨리시는 것입니다. 이러면 오늘날 신앙생활에 시험과 환난을 통하지 않았다고 하는 사람은 성령 세례 충만 성령의 지배 인도를 받지 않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자아가 남아있는 사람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을 통하고 불을 통하여 우리를 깨뜨리십니다. 큰 그릇을 크게 깨뜨리고 작은 그릇은 작게 깨뜨려서 고난과 시험과 환난을 통하여 우리가 온전히 순종할 바 말랑말랑하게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넷째, 말랑말랑하게 된 이 진흙들을 그릇을 만듭니다. 여기 토기장이는 말랑말랑하게 된 이 진흙들을 다른 공장으로 옮겨서 이제는 그릇을 만듭니다. 거기에는 윙윙 모터가 돌아가는 소리가 납니다. 동네에 흙을 얹어놓고 그 다음에는 흙을 형태를 따라서 그릇을 만듭니다. 옹기 그릇을 만들고 화분을 만들고 밥그릇을 만들고 국그릇을 만들고 쟁반을 만들고 혹은 작은 종지 그릇을 만듭니다. 요란한 소리가 납니다. 수많은 사람이 그곳에서 그릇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릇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의 생애를 하나님의 농로에 얹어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을 만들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쫓아 합당한 것을 만듭니다. 많이 깨어질 수 있는 사람은 큰 것을 만들어보고 많이 깨어지지 못할 사람은 작게 깨어서 작은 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래서 오늘 여러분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나오는 과정은 천국에 올라갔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시작해서 하나님이 사용할 그릇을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아름다운 그릇으로 만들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며 쓰시다가 그 그릇을 영원한 천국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그릇인데 그러면 어떤 그릇일까요? 물론 사회적인 그릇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소질에 따라서 혹은 정치가로서 그릇을 만들고 좋은 사업가로서 그릇을 만들며 예술가로서 그릇을 만들고 종교가로서 그릇을 만들며 학자로서 기술자로 군인으로서 그 사회적인 소질에 합당한 그릇을 만들어서 이 사회에 쓸만하게 하는 그릇도 하나님이 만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회적인 그릇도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서 천국용 그릇을 주님께서 만드는데 거기에는 성직자의 그릇이 있습니다. 주의 중에 그릇이 되면 사도의 그릇이 있고 선지자의 그릇이 되고 복음 전도자의 그릇이 있고 목사의 그릇이 있고 교사의 그릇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고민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내 스스로 위해서 복음 전도자 그릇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치유 사역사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목회를 하기를 원치 아니하고 목사가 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세상에서 장로되는 글을 쓰려고 애를 썼는데 하나님께서는 저를 목사의 그릇으로 만들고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목사가 되라고 그릇을 만드는데 나는 장로가 되겠다고 해서 좀 씨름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 진흙이 토기장이하고 다투어서 이기겠습니까? 별 도리 없이 진흙은 토기장의 손에 있으므로 토기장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저를 장로가 되지 못하게 하시고 목사로 만들어서 강단에 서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단련하고 단련해서 가지고 하나님의 성령 은혜로 사람들을 치유하고 내면을 고치고 반대것을 고치고 지금 이렇게 깨달은 것들을 설교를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는 사역자로 쓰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차별이 없지만 다 똑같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혹은 사도로, 썩은진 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교사로, 목사로, 평신도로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을 만듭니다. 그 안에서 그릇을 만들 때 어떠한 사람은 예언하는 자로, 어떠한 사람은 섬기는 자로, 어떠한 사람은 전도하는 자로, 어떠한 사람은 권위한 자로, 어떠한 사람은 구제하는 자로, 어떠한 사람은 다스리는 자로, 어떠한 사람은 긍휼을 베푸는 자로 여러 가지 성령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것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저같이 고통받고 힘들고 인생 꼬여서 신음하는 사람들을 성령 말씀과 성령으로 치유해서 고치는 사람으로 쓰임을, 쓰임을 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은사를 줘서 우리를 그릇으로 변화시키는 내가 어떠한 그릇인가를 이것을 알아서 그 그릇에 충성을 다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그 그릇이 되겠다면 안 되는 겁니다. 저는 어떠한 한 이야기를 듣는데 그는 평신도입니다. 그래서 전도를 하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일마다 주보를 돌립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인도합니다. 그리고도 마음의 즐거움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그는 그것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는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성령께서 각자에게 어떠한 그릇을 만들어서 어떠한 성령의 은사를 주어서 사용하는지 그를 깨달아서 그 성령의 은사대로 하나님 앞에 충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만드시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으면 성령께서 여러분 하나님의 쓰기에 합당한 그릇을 만드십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대로 예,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내 마음대로 예, 복음 전하는 자가 되고 구역장이 되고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셔야 어떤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어찌하든지 사람들을 구제하기를 원합니다. 구제하는 은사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찌하든지 사람들을 위로하는 은사입니다. 그 위로하는 은사를 받아서 그것이 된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은 교회에서 행정직을 맡아서 다스리는 일을 합니다. 그것도 은사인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사람이 나가서 사람들 권면하는 겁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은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이 사용하기 합당한 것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세상에 나가가지고 직장에서 일하면서 예, 자기 재능 분야를 발휘하면서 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도록 또 하십니다. 다섯째, 토기장이는 그릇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대로 쓰지 않습니다. 그대로 쓰면 그 그릇이 곧장 깨어지고 망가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 그릇을 반드시 불가마에 구워내야 되는 겁니다. 불가마에 넣어서 뜨거운 불로 구워야 됩니다. 그러므로 그를 타우사 가마에 쌓아놓고 그 다음에 수백 도의 열을 넣어서 그릇을 구워놓으면 그릇이 반질반질해 아주 모양도 좋고 강도도 강해서 쓰기에 합당하고 좋은 상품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날 천국에 가장 좋은 상품이 될 수 있는 길은 성령 세례와 성령의 불로 충만을 받아서 내면을 정리하고 자의 잠재의식을 치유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 앞에서 사명을 받고 그릇이 되어서도 성령의 불로 세례받고 충만받지 않으면 그는 훌륭한 상품이 되지 못합니다. 강도가 약합니다. 쉽게 깨어집니다. 그리고 사람들 보기에도 흉중하고 아름답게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성 진실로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하나님 사중에 합당한 그릇이 되었지만 오순절 다락방 성령의 불도가니 지나기 전에 결코 밖에 나가서 복음 전할 허락치 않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다 하나님의 뜻이 합당한 그릇이 되었으면 그 다음에는 성령의 불로 세례를 받고 지속적으로 성령을 충만을 받아서 잠재의식을 취하면서 성령의 불로 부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세례 받지 않고 성령을 충만받지 않고는 하나님의 뜻이 합당한 그릇이 훌륭한 그릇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 음성을 듣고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그릇을 되었지만 아직 불러서 구원받지 못했으면 마음의 결심을 하고 하나님의 불도가니에 들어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자원해서 하나님이여 내게 성령으로 채워주어서 마음속으로 부리는 기도인 겁니다. 성령의 불도가니에 들어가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나면 커다란 사명이 뚜렷해지며 사회적인 사명이라든지 전문 기술자가 된다든지 혹은 성직의 사명이라든지 평신도의 사명이 뚜렷해지고 힘이 있고 능력이 생겨납니다.
그같이 사람을 치유하는 사람이 된다든지 기도의 힘이 있어지고 믿음의 힘이 있어지고 자기의 사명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그래서 영광스럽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기다가 예, 쓰임받다가 하나님 앞에 그 그리스도로 올라가서 영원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쓰시기에 합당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 성령의 집에 인도받아서 질그릇이 그릇이 되는 것 같은 과정을 하나님께 통과해가지고 우리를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것이 되게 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자기 내면을 정리하고 잠재의식을 정리하고 치유하여 성령으로 충만받아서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삶을 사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을 축복하옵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들을 축복하시고 성령을 세례받고 충만받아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 쓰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어가는 복된 자가 다 되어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고 하나님 나라 영원한 천국을 누리시는 복된 축복의 도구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